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남에게 호의를 베풀 때가 있죠. 그 호의를 베풀었는데 그 호의를 감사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하는 경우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그 호의가 계속되잖아요. 계속되게 되면 그 호의를 받는 사람이 권리인 줄 알고 행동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이건 완전히 적반하장이죠. 우리가 호의를 베풀었는데 그 호의를 권리로 생각합니다. 권리로. 자기가 누려야 될 권리로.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거죠. 댓글을 주신 분이 계신데 제가 이분이 본명을 쓰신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이분이 팔남매의 장녀예요. 장녀. 장녀시기 때문에 그 동생들을 위해서, 그 부모를 위해서 몸이 부서지게 일을 해서 다 부양을 한 거죠. 동생들도 부양하고 또 부양하고 동생들 공부 생활 계속해서 동생들을 돌봤다고 합니다. 돌봤다고 하십니다. 근데 나중에는 더, 더, 더 요구를 하고 나중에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재판을 걸어서 더 뺏어가고 그런 걸 당하셔서 우울증, 공황장애, 불안장애, 엄청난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으셨다라는 댓글을 주신 분이 계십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장녀로서 그 책임감을 가지고 동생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노력했는데 그 동생들은 그런 뼈 빠지게 일한 장녀, 큰언니 혹은 큰 누나의 그런 노력을 당연하게 생각해 버리는 거죠. 아, 장녀니까 저렇게 하는 게 당연한 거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죠. 대부분의 동생들이 그런 장녀, 큰언니, 큰누나를 감사하게 생각하고 평생 어머니처럼 모시는 그런 동생들도 많습니다만 그렇게 호의를 권리로 아는 그런 형제들도 있다는 거죠. 부모 자식 간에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뭐 필요하다고 돈 달라고 하고 뭐 필요하다고 돈 달라고 하고 계속 계속 끊임없이 요구하면서 나중에는 안 준다 그러면 화를 내는 거죠. 자기가 꼭 받아야 될 권리가 있는 것처럼. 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능력 없는 부모가 이상한 것 한다면서 자식이 피땀 흘려서 모아놓은 돈을 홀라당 홀라당 꽃감 빼먹듯이 홀라당 홀라당 써먹어서 자식이 좀 모으면 다 주고 조금 모으면 다 주고 나중에는 못 준다고 화를 내는 그런 경우를 접하는 그런 경우도 얼마나 많습니까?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인가 도움을 주고 호의를 베풀 때는 아, 이 정도는 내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라는 선에서 도움을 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도 반복되면 곤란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권리인 줄 알아요.
자, 그러면 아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 아닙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모든 인간은 동물적 기질을 가지고 있고 동물이기 때문에 이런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알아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 우리가 식당을 갔어요. 식당을 갔는데 밑반찬이 나왔어요. 밑반찬이 나왔는데 이 밑반찬이 되게 맛있네. 그러고 막 먹어서 추가 반찬을 달라고 했을 때 안 주는 사람 없잖아요. 우리나라의 식당에서 추가 반찬을 주문했을 때 그 추가 반찬을 안 주는 그런 식당이 있습니까? 대부분 다 주시잖아요. 하지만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 추가 반찬의 비용들이 있는 거죠. 물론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이 추가 반찬이 그냥 호의로 식당 주인이 해준 것이 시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지금은 당연한 권리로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식당에 갔을 때 추가 반찬을 안 준다? 그러면 그 가게에 안 가게 되는 거죠. 왜냐, 이거 우리 권리니까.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추가 반찬을 계속 리필을 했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식당 주인 하시는 분의 호의죠. 호의. 우리도 호의를 계속 받게 되면 권리인 줄 알게 되는 인간의 마음, 동물적인 기본적인 마인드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누구에게 호의를 베풀 때, 아, 이것이 계속되면 이 양반이 권리라고 생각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호의를 베풀 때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길을 가고 있는데 항상 그 시간에 그 자리에 돈을 구걸하는 어떤 거지가 있다 칩시다. 그리고 우리가 매일 10,000원을 줬어요. 10,000원, 10,000원, 일주일에 7일, 7만 원을 줬다 칩시다. 그 다음 주에 2만 원씩 줬어요. 2만 원씩. 그 다음 주에 3만 원씩 줬어요. 그리고 4주째 우리가 10,000원을 주면 화를 내는 거죠. 왜 4만 원 안 주고 10,000원 주냐고. <laughs> 그것이 사람의 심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 우리도 그렇게 쉽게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인가 호의를 베풀 때는, 아, 이 양반이 권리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호의를 베풀 때는 우리도 슬기롭게, 지혜롭게, 현명하게 호의를 베풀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만약에 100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200을 급하게 필요한다고 합니다. 그것이 누구든 간에 남이 우리가 100을 가지고 있는데 200이 필요하다, 200이 필요하다. 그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100인데 100을 다 주면서 미안해, 내 지금 100밖에 없는데 이거라도 보태. 그거는 바보짓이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200을 메꾸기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100 플러스 100을 또 어디서 빌려서 200을 보태주는 분도 계시다는 거죠. 그런 것도 안타까운 잘못된 거죠. 우리가 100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정말 여유가 되는 5 혹은 10 그 정도에서 주고 끝내야 되는 거죠. 아, 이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최상이다.
그런 식으로 슬기롭게 호의도 지혜롭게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왜냐하면요, 어떤 사람이 100을 가지고 있는데 200을 원한다. 그래서 200을 돈을 또 빌려서 100, 100 만들어서 200을 줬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사이도 멀어지고 돈도 잃고 우리가 베풀었던 호의도 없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뭐 자꾸 자꾸 그렇게 하다 보면 익숙해져 버리고 그것이 권리인 줄 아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 영어로도 이런 말이 있나요? 영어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99를 누구에게 해줬다. 그러면 그 상대방이 99를 받았는 그 사람이 기억하는 것은 우리가 하지 않았는 1만 기억한다는 거죠. 우리가 99%를 해줬는데 99%의 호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기억하는 것은 우리가 하지 않은 1%만 기억한다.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이유지만 호의도 우리가 지혜롭게 현명하게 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나눴습니다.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